서로 다른 시선이 부딪혀 지혜의 스파크가 반짝이는 지식대전의 장, 충돌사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의 머릿속을 반짝여 주실 이수동 교수님, 김지수 교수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 이수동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영상 콘텐츠 디자인과 김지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토론 주제인 에이아이의 창작, 예술이라 불리울 수 있는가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입니다. 에이아이가 예술일까인데요. 혹시 챗지피티와 같은 인공지능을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네, 저도 뭐 일상과 일할 때 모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단순히 글뿐만이 아니잖아요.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그 기술, 한번 지금 사용해 보시겠어요? 혹시 어떤 거 질문해 보셨어요?
아, 저는 우리 지금 토론 중인 두 명의 패널 이미지, 그리고 우리 영상의 썸네일로 쓸만한 이미지를 생성해 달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예, 재밌게 나왔습니다.
꽤나 잘 만들어주더군요.
네네.
저는 햇살 좋은 날 바닷가 풍경 사진 그려줘 라고 입력을 해서 네, 멋진 바닷가 사진을 네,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생성되는 이 기술 그리고 작품에 대해 교수님들의 개인적인 견해가 궁금한데요.
최근에 이 에이아이가 각광을 받으면서 이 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뭐 이 씨지 분야나 애니메이션 분야, 이런 게임 분야에서는 어, 예전부터 이런 ai 기술을 많이 사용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조금 더 진보적인 발전을 이룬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공대생으로 이제 예전부터 인공지능을 기술 쪽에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뭐 에이아이라는 단어는 새로운 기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이런 방송도 만들어지고 일반인들의 생활 속으로 에이아이가 들어온 데에는 이제 챗지피티의 역할이 컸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사람들이 어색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 것이 바로 질적이나 기술적이나 상업적으로 모두 이제 완성도가 많이 높아졌다는 걸 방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방금 챗지피티로 결과물을 하나 만들어냈잖아요. 이러한 애들을 작품 그리고 예술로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예술을 모르니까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예술인지 아닌지 알려면은 예술을 정의할 수가 있어야 돼가지고 제가 사전에다 예술을 찾아봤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한 것 같은데 예술이 되려면 첫 번째는 뭔가 특수한 기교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게 인간의 창작물이어야 되고, 세 번째는 그것이 더 아름다움을 창작하려는 노력이어야 된다라는 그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단순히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생성물만을 말한다면은 이제 거기서는 인간이라는 게 좀 빠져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생성된 에이아이의 결과물이 예술이다라고 보기에는 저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예술이라고 해서 어떤 거창한 결과물이 아니고요. 아이들이 그리는 어, 단순한 그 가족 그림이더라도 그 예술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에이아이를 예술을 창작함에 그 도구로 사용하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결과물은 모방과 창작 그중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좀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 아마 나중에 이러한 그림이 생성되는 그런 기술적인 내용을 같이 이야기 나눠야만 사실 이게 모방인지 창작인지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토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저는 이제 교수님 말씀해 주신 거랑 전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은 이 사람이 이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어떤 창작을 하려고 했는지의 시도의 정도에 따라서 이제는 예술의 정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방이냐 창작이냐의 경계선도 저는 사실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도구를 사용한 사용자의 의도가 모방이었는지 아니면 창작이었는지에 따라서 정의될 수 있는,
에이아이를 예술에서 사용하는 것은 이제 모방과 창작의 한 중간 정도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창작을 하는 그 주체는 휴먼이기 때문에 창작의 행위로 봐야 되겠죠. 하지만 그 알고리즘이 생성하는 이 에이아이의 창작물 같은 경우는 그 작가가 느끼는 감정과 살아온 어떤 그런 히스토리가 결합이 되어서 그 결과물이 예술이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모방과 창작의 한 중간 정도의 영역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결과물이 해외의 한 미술 대회에서 수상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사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같은 사례인지 모르겠지만 모르겠는데 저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라는 거고, 저는 이제 그 수상자보다도 그 평가를 했던 위원이 했던 말이 좀 기억에 남는데, 나중에 이제 ai 도구를 활용했다라고 알고 나서도 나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걸 알았어도 어, 상을 주기로 결정했을 것이다 라는 그 위원의 말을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금으로 드는 생각은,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도구라는 것을 저희가 인정한다고 하면은 뭐 미술 대회나 어떤 대회에서도 수상을 하지 못할 이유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 외에도 뭐 작곡 경연 대회도 있었고 꼭 미술 외에도 다른 분야에서도 사실 수상을 하는 경우가 제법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변화의 그런 과도기에 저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수상을 못할 것은 없다.
미술 대회라고 하면은 뭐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순수 회화도 있고 또 상업 미술도 있고 아니면 씨지를 다루는 뭐 시그래퍼 같은 것도 열리고요. 그 미술 대회에서 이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어떤 전제 조건을 달면 뭐 그런 미술 대회를 이제 생기겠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떤 하는 그런 어떤 기준이 먼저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기준이 없는 어떤 순수한 그 대회에서 어, 그거를 사전에 공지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은 조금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사례를 빗대어 봤을 때 에이아이의 기술을 예술에서 사용하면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양날이 무엇이 있을까요?
뭐 어떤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은 점은 당연히 창작의 도구가 많아졌으니까 창작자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넓어지고 약간 증강된 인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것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반면에 조심해야 될 점은 아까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이 기존에 우리가 정의해오던 예술이라는 개념 따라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생기는 혼란들이 있을 것 같고, 법적으로는 여러 저작권에 관련된 문제, 이제 그런 것들이 분쟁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너무나도 낙차가 큰 변화가 빨리 일어나니까 다른 개념들이 쫓아가지 못한 데서 나오는 혼란이 저는 이제 좀 걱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예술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시작되고 있는 변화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에이아이가 이렇게 좀 각광을 받는 이유가 이 대중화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전에는 우리가 예술을 하면 어떤 특정한 어떤 기술과 창작자가 필요했는데, 이제는 일반인들도 텍스트만 입력하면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좀 각광을 많이 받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작품과 에이아이의 작품은 어떤 게 다를 수 있을까요?
사실 예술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본 적이 깊게는 없는데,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뭐 회화를 그리다가 사진기가 처음 발명됐을 때, 예, 그 뒤에 이렇게 뭐 다른 이제 학파의 예술들이 막 새로 생기고 그 현대미술까지 오는 이제 그런 유명한 스토리가 있잖아요. 뭐 영화를 예를 든다고 하더라도 옛날에는 모든 특수효과를 사람이 만드는 그런 것이 다 있었을 텐데 컴퓨터 그래픽이라는 게 나왔을 때 그거에 저는 비유가 똑같이 된다라고 잘 생각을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일어나는 시간에 비해 변화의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혼란스러워하는 것일 뿐이지, 사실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새로운 도구가 등장한 것에 지나지 않지 않나? 라는 뭐 지극히 기술적인 너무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서 앞으로 예술 분야에서 이것이 도구로 차용되어가는 과정이 아닐까, 그래서 나중에는 구분짓기 어려운 때가 오지 않을까.
우리가 이제 그 뭐 고흐의 작품을 볼 때 그 고흐의 작품이 아름답다고 느끼는 이유가 거기에 들어간 어떠한 뭐 특별한 어떤 기교 때문에 우리가 그걸 아름답다고 느끼는 게 아니고, 고흐의 그 당시 그림을 그릴 때의 감정이라든지 시대적인 스토리, 그런 게 이제 같이 접목이 되어서 감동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고흐의 작품도 그 고흐의 정신 세계에 따라서 계속 그 작품의 그 분위기와 작품의 색깔이라든지 그런 게 다 바뀌게 됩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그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든 창작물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학습해서 그 다음에 그 알고리즘으로 생성해내는 결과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감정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아직까지는 사람이 만드는 예술 작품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을 느끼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 챕터입니다. 예술 속 ai 기술과 함께인데요. 물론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겠지만 예술이라는 범위까지 침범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뭐 앞서 말씀드린 거와 똑같이 뭐 충분히 가능하다. 예술과 창작의 도구로서 에이아이가 자리 잡을 것이다.
근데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예술에는 뭐 창작자의 감정, 뭐 스토리 이런 게 담겨야 된다고 하셨었잖아요. 에이아이가 그 부분까지 언젠가는 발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뭐 감정을 담을 수 있냐 없냐를 떠나서 사전적 정의를 봤을 때만 보더라도 인간이 빠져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의 창작 의도나 저의 예술적인 시도가 얼마나 있었는지가 꼭 필수적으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involve 돼 있는지 이제 그 부분의 경계가 있는 것이지 에이아이를 배제하고 예술에는 에이아이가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는 저는 생각하지는 않는.
네, 저도 교수님하고 같은 의견인데요. 그 예술이라고 했을 때 꼭 그 전통적인 예술만 예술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우리가 시대를 살면서 기술들은 계속 발전을 하는 것과 같이 이제 예술도 변화가 되는 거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충분히 예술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대미술은 예술이 아니다. 현대미술은 감상자의 해석이 더 중요하다. 혹시 이거에 대해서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현대미술에 대한 그 정의는 아주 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그거는 존중해 줘야 되겠죠. 하지만 이 예술도 시대에 따라서 계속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새로운 기술이 들어오면 그 기술을 응용해서 또 새로운 예술이 창작이 되는 거고요. 창작을 함에 있어서 구분을 짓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그래피티 같은 최근에 나타난 이런 현대미술 장르 같은 경우는 자기 영역을 표시하기 위해서 스프레이로 벽에다 그림을 그리던 게 예술로 승화가 된 거지 않습니까? 그 현대미술도 당연히 예, 예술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상하는 사람의 해석을 많이 허용하는 것은 전 예술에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정도가 너무 심하면 너무 어렵고 너무 불친절하다고 느껴버리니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현대미술은 불편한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미술은 이미지를 똑같이 그리기 위해서 시작됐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사진이라는 그 신기술이 발전되면서 더 이상의 이제 그 똑같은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어서 이제 생겨난 게 또 이제 추상화 작가들 뭐 그런 것처럼 이, 이 계속 이 미술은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또 기술이 발전됨에 됨에 따라서 계속 변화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미술관 가서 도슨트를 들으면 이제 어떤 미술관 갔을 때는 아, 너무 똑같이 그려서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그렸지? 그건 또 재밌고요. 그 다음 단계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재밌습니다도 재밌는데 이제 그 유명한 작품 중에 뭐 변기 하나를 놓고 이제 거기까지는 못 따라가는 그 어디 경계선에서 아 이제 미술관이 좀 재미가 이게 진짜 있는 건가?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가 이렇게 창작물을 만들잖아요.
이렇게 만들게 되는 알고리즘? 이 방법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을 충분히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뭐 그림이 될 수도 있고 글이 될 수도 있고 영상이 될 수도 있는데 데이터들의 분포를 이제 ai가 어떤 수학식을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되고요. 그 분포로부터 무작위로 어떤 한, 하나씩의 생성물을 뽑아낸다라고 일단은 기본적인 틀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교수님하고 저하고 두 명만 봤으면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다라는 어떤 하나의 수학식을 만들어 놓으면 랜덤하게 뽑으면은 제일 비슷하게 생긴 사람은 확률이 높으니까 많이 나올 것이고, 좀 이 두 사람하고 먼 사람은 적게 나올 것이고, 뭐 이런 이제 논리에 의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를 한다면 기존의 데이터로 학습되는 패턴들을 그대로 베낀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거기에서 공부된 데 안에서 이렇게 조금씩의 변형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창작인지 아니면 단순한 복사인지는 헷갈리지만 검색해서 존재하는 그림을 찾아서 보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창작에 더 가깝다고 <laughs> 어, 볼 수가 있겠죠. 어, 기술적인 원리로 본다면.
인간과 지금 이제 ai가 그 결과물을 생성하는 어떤 큰 틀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죠. 먼저 많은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요. 또 거기에서 이제 본인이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물을 내놓는 바운더리는 같지만 인간에게만 있는 거는 그 작품을 만들 때 감정이 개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의도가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제 거기에서 이제 ai가 생성해내는 어떤 결과물과 인간이 생성하는 결과물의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린 ai의 원리에서는 그 의도 대신에 그냥 확률이 사람의 의도가 있는 것이고,
근데 ai가 끊임없이 우리의 영역을 침범하는데 이 기술에 대한 한계가 있을까요?
네, 아직까지는 그 기술적으로 아직 완벽하지 못하죠. 예를 들어서 ai가 생성한 영상을 보면 손가락이 갑자기 여섯 개가 된다든지 어떤 그런 미세한 부분, 전문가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게 표시가 날 정도로 아직은 조금 미흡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술이 점점 발전되는 거니까 아주 세세한 그런 감정의 표현까지도 표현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ai가 아까 원리에서 말씀드린 걸로만 봐더라도 무조건 데이터에 굉장히 의존적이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이쪽 학계에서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슬슬 데이터의 고갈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제 생성형 ai를 쓰기 때문에 지금부터 생기는 데이터들은 ai가 만든 데이터들이거든요. 근데 사실 챗지피티에 우리가 대화가 가능하게 된 이유도 사람들이 했던 대화나 사람들이 썼던 저작물들, 책 이런 것들을 사실상 온라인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문서를 학습했다라고 해도 될 정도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학습했는데, 지금부터는 사람들이 ai와 얘기하는 데이터가 더 많이 쌓이고 ai가 만든 걸로 ai가 학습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성능을 높일 수 없거나 예측하지 못한 쪽으로 학습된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제 예술이라는 것도 기존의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많은 창작물을 학습해서 비슷하게 만들어내거나 조금 확률적으로 다르게 만들어낼 수 있지만 그 틀을 깨는 또 그 다음에 스테이지에 있는 것들은 결국에는 인간이 해나갈 수밖에 없지 않나. ai 다음의 예술의 뭔가 정의가 어, 있다면 그거를 ai가 먼저 할 수는 없다.
그러면 예술 분야에서 ai가 발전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창작자가 조금 더 창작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희들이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많은 군중을 꼭 필요한 어떤 요소지만 그게 극에서 어떤 아주 중요한 어떤 감정을 전달하는 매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많은 신경을 쓸 수가 없는데, 그런 부분은 ai가 하게 하고 창작자는 조금 더 감정 표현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한다든지 하는.
최근에 재밌는 걸 한번 봤는데 사실 포토샵에도 ai 기능이 계속 들어가잖아요.
네.
어도비 제품군에 있는 거. 속어로 누끼를 딴다 그러는데 이제 그 누, 누끼 따는 거가 이제 끝났다.
네. 네.
그 뒤에 투명 처리해주는 것도 ai 가지고 끝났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사람이 하기 힘들어하고 재미없었던 했었던 부분 이런 것들이 기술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또 한, 하나의 측면으로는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도구의 폭이 좀 넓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창의적인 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촬영 전에도 잠깐 말씀 나눴는데 뭐 애니메이션 요즘에는 뭐 일 인 픽사가 나올 수 있는 시대가 됐다라고 하듯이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capa가 좀 커지니까 예술도 좀 더 범위도 넓어지고 기술적으로 진보하고 풍성해지지 않을까라는 좀 낙관적인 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그 본능적으로 이제 새로운 기술은 조금 두려워하거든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예술에서 더 긍정적인 면을 많이 나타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운 말씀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이 부에서 더 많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난 십일월부터 올해 이월 십육일까지 울산시립미술관에서 진행하는 특별전 예술과 인공지능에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